그러면 40대 후반에 사회복지 공부를 하셨다고 하셨는데, 뭐 때문에 사회복지 공부를 시작을 하셨나요?
네. 아, 제가 이제 그 강원도 감자바위에서 살다 보니까 예, 경제적으로 그렇게 형편이 넉넉하지가 못했나 봐요.
감자바위.
저희 부모님께서.
음,
그래서 이제 저희 오빠들은 이제 더 위를 갔고, 저는 이제 분위기상 갈 수가 없는 분위기였어요. 그래서 이제 너가 돈 벌러 가라가 아니고 내가 스스로 돈 벌러 나와야 되는 분위기에서 제가 이제 선택을 했고, 살면서 자기가 못한 게 있으면 뭔가 갈증이 있어요, 사람이.
음, 음,
자기가 이제 그걸 했으면은 괜찮은데, 그래서 항상 마음 한곁에는 뭔가 갈증, 배움에 대한 갈증이 있었고, 그 갈증을 해소를 하고 싶었는데, 그래도 책임을 져야 하는 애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애들 키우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애들이 다 커서 자기 할 일을 하니까, 아, 그럼 이제 그때 내가 했던 거 그 갈증을 좀 해소해 볼까? 그런 마음에서 이제 제가 용기를 내가지고 갔었고, 근데 그 공부를 하고 제가 그 공부한 거를 지금 할 수는 없거든요. 그 일을 할 수는 없는 몸 상태가 됐지만, 그래도 후회는 안 해요. 왜냐면은 그걸로 인해 갖고 제가 지금 캠페인도 할 수 있고, 여러 이제 그 파킨슨 그 희망연대 사람들도 만날 수 있었고, 그러니까 공부한 걸 후회는 안 해요.
음.
후회는 안 하고, 그럼 내 자신이 일단은 갈증이 있었던 거 해소가 됐잖아요. 저는 그걸로도 만족해.
아, 대단하십니다.
예. 대단하진 않고,
삶에 대해 굉장히 적극적이시네요.